왕 여사님이십니다.
대표이사직 후보에 관해서 하실 말씀 있어서 오셨다고요?
뭐 길게 어렵게 말할 필요 없고.
여기 서면 동의서입니다.
나랑 뜻이 같은 이사들은 대표이사 후보로 박복희 실장을 찜했으니까 그렇게 하세요.
학력도 경력도 없는 그런 사람을 추천하시다니 이 신상을 위해서 결정하신 거 맞나요?
한 기업을 이끄는 일인데 아무한테나 키를 맡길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
난 그런 말 모르겠고 누가 우리한테 돈을 많이 벌어다 줄 것 같은가 그 냄새만 맡고 정한 겁니다.
음, 이렇게 의견이 반으로 나뉘면 곤란한데요.
그럼 이러면 어떻겠어요?
아, 저희는 홈쇼핑으로 출발하겠습니다.
네, 잘 다녀오세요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어, 전무실? 알았어. 난 전무실 좀 다녀올게.
네. 전무님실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나도 오라네.